그래서 법에 맞지 않는 기도는 올바른 결실을 이루어낼 수가 없다. 우리가 옛날 고대에서부터 막 복을 받고 싶어서, 복을 얻고 싶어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하늘에 제사 지내고 하늘에 기도드리는 의식, 문화가 고대에서부터 발달이 되어 왔어요. 그렇죠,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하늘에 제사 지내고 기도 지낼 때 살아있는 짐승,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서 제사 지내는 문화가 있었어요. 그죠? 자기는 복을 짓기 위해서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 복을 기원했지만 올바른 방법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그래서 부처님 경전에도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서 제사를 지내고 복을 구하는 것은 절대 복을 얻을 수가 없다. 오히려 다음 생, 다다음 생, 이 살생의 업보로 끔찍한 그런 인과 업보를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와요. 기도하려면 올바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올바로 기도하는 그 방법이 어디에 있는가? 첫째는 부처님의 경전, 둘째는 부처님의 경전을 의지하면서 기도를 많이 하셨던 그 큰 스님들의 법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기도하면 적어도 엇나가지는 않겠구나, 이런 식으로 기도하는 게 불교에서 말하는 올바른 기도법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공부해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